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우리가 현대인들이 지금 여러분들이 경험하고 있는 것처럼 대부분의 사람들은 몸과 마음이 되게 분주하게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늘 뭔가를 해야 하고 오히려 내가 하고 있지 않고 뭔가 중요한 일을 하고 있지 않은 그 사이사이에도 우리는 끊임없이 여러 가지 정보들을 접할 수밖에 없는 그런 미디어가 발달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인들을 집중을 잃어버린 시대에 살고 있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고, 또는 아주 멀티태스킹에 능한 그런 세대들이 살고 있다 이렇게도 표현합니다. 현대인들이 우리가 굉장히 많은 문명의 어떤 이익을 지금 경험하고 있잖아요. 정말 우리가 손 안 이 휴대폰 하나에서 굉장히 많은 것들을 해결하기도 하고 많은 정보를 얻기도 하고 또 많은 일들을 여기에서 해내기도 합니다. 근데 이것들이 가지는 어떤 혜택, 또 이것들이 주는 어떤 우리가 누리는 이익들도 있는 반면에 그만큼 또 우리가 치러야 할 그런 다른 부정적인 대가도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실 겁니다. 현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그런 이런 문명으로 인해서 우리가 좀 불편함을 겪는 것은 많은 분들이 이 멀티태스킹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 일을 동시에 해야 하고 또 동시에 여러 자극들에 우리가 노출될 수밖에 없어요. 제가 이제 기업에서 명상 안내를 이렇게 하면서 실제로 이제 직장인들과 함께 제가 프로그램 개발을 하면서 한 2달 정도를 거기에 저도 이제 인력개발원이라는 곳에 같이 출근을 하게 된 경험이 있습니다. 그때 제가 이제 되게 가까이에서 이분들이 어떤 시간을 보내는지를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졌는데요. 제가 그때 되게 놀랐습니다. 야, 사람이 이 정도로 해도 살아갈 수 있구나 <laughs> 라고 하는 거를 그분들을 보면서 이렇게 느꼈습니다. 막 중요 큰 어떤 힘든 노동을 하는 게 아니지만 많은 시간들을 우리는 뭔가 해야 해요. 그러니까 일을 하고 회의하고 미팅하고 결정하고 그러면서도 이제 그것들을 계속 좀 이어나가는 것을 보면서 야, 정말 좀 존경스럽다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인들이 경험하는 이 멀티태스킹, 이거는 여러 가지 일들을 동시에 해내는 굉장한 능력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이것들을 하면서 굉장히 심리적이고 신경학적인 에너지를 굉장히 많이 쓴다 그래요. 그래서 예를 들면 아침에 여러분들이 이제 직장에 출근을 해서 출근하시는 분들은 하자마자 이제 뭐 컴퓨터를 켜고 뭔가 업무를 시작하고 있는데 끊임없이 메시지가 들어옵니다. 여러 가지 메시지들이 들어오죠. 처리해야 될 일들이 동시다발적으로 들어와요. 이럴 때에 이제 내가 하고 있던 일도 있고, 근데 주변에서 계속 새로운 것들이 일들도 주어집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미뤄야 될 것도 있고, 또 어떤 것들은 금방금방 해결해야 될 것도 있어요. 근데 이렇게 하던 것을 멈추고 다른 데로 주의를 그 새로운 그 태스크로 내가 주의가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데 사실은 뇌가 굉장한 에너지를 많이 쓴다 그래요. 더 많은 집중력을 필요로 하고 또 다시 그 하는 일로 돌아와야 할 때 하나의 일을 마치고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모드를 전환하는데 40분 정도의 시간이 소요됐다 그래요. 그랬을 때 가장 좀 최적의 뇌의 상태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요즘에는 40분을 기다릴 수가 없죠. 거의 분 단위로, 초 단위로 우리는 그것을 이제 이어가야 됩니다. 근데 실제로 뇌에서는 내가 이 일을 하고 있지만 이전에 했던 신경회로가 같이 돌아가고 있는, 그래서 기계가 여러 대가 동시에 돌아가고 있는 것과 같은 그런 뇌의 상태에 있다라고 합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하는 것에 집중을 하려고 하면 더 많은 에너지를 써야 하고 또 집중력이 굉장히 짧거나 얕거나 그래서 실수를 하거나 아니면 내가 그 순간에 되게 중요한 결정을 해야 할 때 우리는 더 많은 에너지를 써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문명이 발달한 시대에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굉장히 피로도는 특히 이제 심리적인 그리고 우리 뇌나 신경계가 감당해야 될 피로도는 훨씬 더 높은 시대에 살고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요즘에 이런 뭐 명상이나 기도나 묵상이나 이런 신경을 내가 좀 안정시키면서도 회복할 수 있는 이런 마음을 닦는 기술을 우리가 더 필요로 하는 시대에 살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런 뭐 예를 들면 일을 하는 거나 공부를 하는 거나 우리가 뭔가 중요한 것을 해내야 할 때도 이런 환경에 있고, 더구나 이제 그것을 하지 않는 시간에는 우리가 뭐 휴대폰을 보거나 뉴스를 보거나 뭔가를 하면서 그 시간을 채워요. 그런데 내가 아무리 좋아하는 영상을 본다 하더라도 우리 뇌는 내가 좋아하는 그런 약간의 어떤 그 충족감이나 이거 이제 도파민이라고 하죠. 기분을 좋게 하는 물질이 나오지만 그것과 더불어서 시신경을 써야 하고 많은 뇌의 에너지들을 쓴다라고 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멈춤이 없고 쉼이 없는 그러니까 계속 공회전하듯이 기계를 24시간 내내 마치 돌려놓는 것과 같은 그런 시대에 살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다가 이제 우리가 미디어에 굉장히 많이 접촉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그런 어떤 정보들에 그대로 노출돼요. 근데 그 정보들을 우리가 접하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뉴스를 보거나 내가 어떤 것을 보느냐에 따라서 실제로 우리 몸이나 마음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굉장히 사회적으로 안 좋은 이슈가 반복해서 있을 때는 마치 국민 전체가 우울해지는 것처럼 이런 것들도 우리가 감당해내야 하는 또 현대인들이 어떻게 보면 감당해내야 하는 어떤 시대에 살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랬을 때 이제 이것을 어떻게 하면 좀 회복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한 가지 대안으로 우리가 이제 지난 시간부터 명상이라고 하는 이 마음챙김 훈련이라고 하는 이것을 하나의 방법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 명상 훈련은 제일 먼저 우리가 하게 되는 것이 주의를 두어야 될 것에 두고 이것을 지속하는 지속력, 그러니까 집중의 힘을 기르는 데에 굉장히 최적화되어 있는 신경활동입니다. 그래서 이 명상훈련을 통해서 집중의 힘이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면 이 말은 내가 집중해야 될 것에 집중하고 집중하지 않아야 될 것, 그런 정보들을 흘려보낼 수 있는 그런 이제 힘이 생기는 거죠. 그러다 보면 우리가 불필요한 정보들에 의해서 내 마음이 일어났다 사라졌다 하는 것들로 인해서 에너지 쓰는 것을 훨씬 줄일 수 있고요. 집중의 힘을 굉장히 좀 기를 수 있는 그런 굉장히 좋은 훈련의 방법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집중의 힘과 동시에 이 내 마음이 이렇게 집중하는 힘이 생기면 이 말은 내 마음을 고요한 상태로 유지할 수 있는, 그리고 내가 주의를 조절할 수 있는 조절력이 좀 단단해지면 내가 거기에서 오는 동시에 더 활발해지는 것이 바로 그 알아차림의 힘입니다. 현상을 있는 그대로 알아차리는 힘을 발휘할 수 있는 상태를 만들어주는 거죠. 사실은 전통적인 그런 우리 그 불교 수행법에서는 크게 이 사마타 수행, 그러니까 집중 수행과 이 그 알아차림, 이 마음, 이 사띠 수행, 이 두 가지가 사실은 큰 주축입니다. 물론 여기에 자비 수행 이 세 가지가 굉장히 큰 축인데요. 이것들 중에 어떤 전통에서는 먼저 집중을 먼저 닦아야 이 알아차림이 가능하다라고 해서 이 훈련을 굉장히 많이 시키는 전통이 있고, 또 어떤 전통에서는 이 알아차림 훈련만으로 이 훈련을 계속 지속해 나가면 같이 따라오는 게 집중의 힘도 따라온다라고 하는 전통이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 어느 것을 먼저 해야 되거나 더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에 따라서 그 시간적인 중요도에 따라서 조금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공통적으로는 이 집중과 이 알아차림의 이 두 날개가 우리의 이런 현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이런 어떤 마음이 힘든 부분이나 이것을 극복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방법론이라는 거죠.